하겠습니다. 자, Our school news. 우리 학교의 뉴스를 얘기하는 거지. 대한 voice. 대한의 목소리. 대한의 소리. 자, fashionable school uniforms. 최신 유행의 교복. 그러니까 fashionable, fashion 하면은 그 뭐야? fashionable 하면은 유행하는 유행하는 이런 것들보다는 원래는 사실 그 뭐라 그럴까? 그, 그 뭐라 뭐라 그러지? 어, 스타일 좋은, 스타일 좋은, 약간 어 막 fashionable하다 막 이러잖아. 뭐 지드래곤 뭐, 뭐 fashionable하다 막 이러잖아. 약간 그런 의미야. 고 최신 유행 교복 일단 가겠어. Last Monday, the design for the new school uniforms was shown to the students. 나왔으면은 last Monday니까 지난 월요일, 지난주 월요일 얘기하는 거야. The design for the new school uniforms. 디자인인데 어떤 디자인? 새로운 학교 교복의 디자인은 하고 was shown 나갔, 나왔어. 여기서 하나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Was 하고 shown 나왔으면은 얘가 뭐냐? 얘 비동사지. 비동사지. Was. 비동사 뒤에 동사, 아, 이것도 동사에다가 pp. 동사를 pp 형태로 바꾼 거야. 비동사 뒤에 pp 형태로. 비동사 뒤에 pp 형태로. 그럼 얘는 뭐야?
아, 어,
그럼 무슨 태?
수동태라고 부릅니다. 수동태.
음,
그럼 수동태는 뭐냐? 말이 어렵잖아. 이제부터 뭐라 그러면 되냐?
뭐뭐 하게 하는 걸 시키는.
항상 내가 하는 거 대밭당이지라고 합니다. 대밭당이지. 대밭당이지. 이게 뭐야? 뭔가 주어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되고 주는 게 아니라 받고 당하고 이런 얘기야. 항상 주어가 주어가 뭔가를 하고 남들한테 뭘 하고 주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자기가 받고 영향을 받고 되고 당하고 막 이런 얘기야.
그럼 he랑 지는 뭐예요?
he는 지는 이거를 알려줄 때마다 학생들이 의문을 제기하는데 나도 몰라. <laughs> 나도 his를 내가 왜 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있어.
대박당.
지금 생각이 안 나.
그냥 대화땅이라 그냥.
대바땅? 그냥 대바땅 할까?
히지 좋아.
내가 지금 몇 년째 대바땅이지 대바땅이지 이러고 있어갖고 이게 입에 붙었어.
뭐뭐 하다. 대박당 타장.
그럼 줄이지 뭐. 대바, 대바땅으로 가겠어. 대바땅.
히지.
되겠지? 대바땅. 대바땅. 이게 뭔가 되고 받고 당하고 그런 느낌이야. 되겠지?
내가
그지? 그래서 다시 보면은 The design for the new school uniforms. 새로운 학교 교복의 디자인이 was shown이니까 show 하면 원래 뭐야?
불,
보여주다지. Show 하면 원래 보여주다지. 근데 어떻게 썼어? Was shown 이렇게 썼으니까 보여졌다 이런 얘기겠지. 주어인 새로운 그 학교 교복 디자인이 보여졌다 이런 의미야. To the students, 학생들에게. 주어지 앞에 앞에 주어가 보여졌다 학생들에게. 비동사 뒤에 피피 쓴 형태입니다. 다음 문장에 또 나와. 또 나와. 봐봐. The, the new uniform, 새로운 교복들은 were designed by Jimin Kim. 자, 또 나왔어. The new
유니폼.
uniforms. 여기 복수니까 복수동사 were로 쓰고 designed 이렇게 나왔어.
아, 김,
By 뭐 누구누구 이렇게 나온 건 상관없고 잘 봐. 여기서 그러면은 또 이거 비동사 맞지? 이거 비동사지? 플러스 피피로 쓴 거야. 그러면은 디자인, 원래 디자인이라는 단어는 디자인하다 이런 뜻인데 피피, 비동사 뒤에 피피 썼으니까 그렇지.
네,
주어가 뭐야? 새로운 교복이지. 새로운 교복이 디자인 되었다. 당연히 이렇게 써야겠지. 왜냐면은 학교 교복이 뭘 디자인하겠어? 학교 교복이 막 우리 교복님이 디자인하셨습니다 이런 말이 없잖아. 그렇지? 학교 교복이 새로운 교복이 디자인 되었다. By 지민킴. 지민킴에 의해서 되었다. 이런 얘기지. He is a famous fashion designer, designer who 땡땡 our school. 자, 뭐야 이거 문제야? 아, 일 번에 들어갈 말. 밑에 간단 확인 문제 있는데 윗글 일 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뭐뭐를 졸업한의 의미를 표현하는 것은 써있지? Graduated from. 이걸 일단 쓰겠습니다. Graduated from. 자, 또 하나 중요한 문장 나옵니다. He's a fashion design, famous fashion designer. He is a famous fashion design 어딨어? 어딨어? Designer who.
그는 우리 학교를 졸업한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야.
그렇지, 잘 봐. 자, 한 가지 또 중요한 거 나옵니다. 여기 핵심, 이 지문의 핵심 포인트나 마찬가지야. 자, 이 문장에서 원래 주어 동사가 어딨나 봤더니 이거 is 동사 맞지? is 동사니까 앞에 he가 주어지. He's a famous fashion designer 이렇게 나오고 who graduated our school 이렇게 썼으면은 graduated도 동사야. 그지? 졸업하, 졸업했다 이런 동사잖아. 그지? 이건 절의 형태야. Who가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저번 시간에 절에 대한 얘기하면서 접속사 that에 대해서 얘기했었지. That을 쓴다. 여기는 who가 접속사로 쓰인 거야. 그래서 주어는 어, 아, 이걸 그렇게 깊게 들어갈 필요가 있나? 하는 김에 하겠어. 원래 접속사 주어 동사 형태로 간다 그랬지? 접속사 주어 동사 형태로 간다 그랬지? 근데 요거는 지금 주어가 없지? 주어가 없지? 주어가 어디 갔냐? 요 안으로 들어간 거야. 원래 접속사는, 접속사는 저번 시간에 한 것처럼 that이었는데 요 주어가 that 안으로 들어가서 who로 바뀐 거야. 왜 하필 who로 바뀌었냐? 주어가 원래 뭐였을까? 그렇지. 주어가 원래 사람이야. 누군데?
디자인.
이 디자이너 얘기하는 거야. 디자이너. 이 디자이너. 그러니까 he's a famous design, fashion designer 하고 the fashion designer gradu- graduated our school 이렇게 써야 되는데 who 접속사로 두 문장 연결시키면서 중복되잖아. 패션 디자이너가. 어 그래서 하나를 접속사 안으로 집어넣어서 사람이니까 who로 바뀐 거야. 사람이니까 who로 바뀐 거야. 그래서 주어 없이 바로 동사 쓰는 겁니다. 이해되겠지? 이해되겠지? 그러면 내가 하나 진지하게 물어보겠어. 이거 절인데 절이면 우리 이게 명사절일 수도 있고 형용사절일 수도 있고 부사절일 수도 있지? 무슨 절일까? 이걸 알고 싶으면 일단 따져봐야 되는 게 뭐야?
위치.
자리. 자리. 구랑 똑같아. 자리를 보고 이게 무슨 절인지 판단을 해야 돼. 그럼 얘는 무슨 자리일까?
부사절.
부사절?
이거는 저는
얘가 무슨 절일까?
형용사?
형용사절. 왜 그러냐? 앞에 famous fashion designer가 명사잖아. 얘는 명사 뒷자리야. 명사 뒤에서 얘가 형용사 절인데 그러면은 얘 하는 일은 뭐야?
꾸며줘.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랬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그랬어. 그래갖고 그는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는 패션 디자이너인데 who graduated our school, 우리 학교를 졸업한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다 이렇게 가는 거야. 되겠지? who를 쓰고 이거를 뭐 뭐 뭐 뭐 어려운 말로 뭐 주격 관계 대명사다 이런 말 쓰는데 그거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아, 접속사고 바로 동사 썼네. 주어는 어디 갔나? 요 안으로 들어갔구나. 왜 who로 바뀌었어? 주어가 원래 사람이니까 who로 바뀐 거야. 사물이 들어가면 which로 바뀌어. 나중에 나오면 할 거고 어쨌든 who로 바뀌어갖고 얘는 이제 무슨 자리인가 봤더니 명사 뒷자리야. 아, 그건 형용사절이네. 하는 일은 뭐야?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하고 패션 디자이너 패션 디자이너인데 우리 학교를 졸업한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해되겠지? 자, 그 다음 문장. He said that the new uniforms would make both the students and the parents happy. 자, He said, 그는 말했다 이거지. That the new uniforms would make both 어쩌고저쩌고 나왔는데 앞에 주어 동사 맞지? He said, he said 주어 동사 맞지? 자, 근데 뭐 나왔어? 저번 시간에 한 거? That 나왔지? That 나오고 the new uniforms 주어 나오고 동사 하나 더 나왔네. 그렇지? Would make 어쩌고저쩌고. 일단 여기까지. 자, 앞에 분명히 he said가 주어 동사가 맞아. 근데 뒤에 주어 동사 하나 또 나왔어. 그 말은 that이 접속사로 쓰였다 이거지? 그 어떻게 묶어야 돼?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묶어야겠지? 그지? 그러면은 그는 말했다. 이것도 절은 절이지. 접속사, 주어, 동사 썼으니까. 절은 절이지. 얘는 무슨 절이야?
명사절.
그렇지. 얘는 명사절이야. 왜?
명사.
자리를 보면 되겠지? 얘가 무슨 자리에 들어가 있나 따져보면 되겠지? 얘는 지금 무슨 자리야? 동사 뒷자리네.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네. 그지? 그는 말했다. 무엇을 말했다 이렇게 갈 거 아니야. 얘는 목적어 자리라고. 그러니까 얘는 명사절이야. 해석하는 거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명사니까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래서 that the new uniforms would make both. Both 무슨 뜻이야? 그렇지. 둘 다란 뜻이지. Both the students, 학생들 and the parents, 부모님들 둘 다 행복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지. 그치? 둘 다 행복하게 만들 거다. 자, 그런데 그런데 아, 이거는 아, make make 나왔지? 그냥 이거 뭐 이렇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지? 이거 뭐 굳이 뭐 뭐 하게 하다나 만들게 만들다 똑같은 의미지? 만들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어. 그래서 처음부터 하면 he said, 그는 말했대. That the new uniforms would make both the students and the parents happy. 그 새로운 유니폼이 would make, 만들 거다. Both the students, 학생들하고 and the parents, 가족, 아, 그 부모님 둘 다 행복하게 만들 거다. 만들 거라는 것을 그가 말했다. 이런 얘기지. 앞에 he said까지. 이거 되겠어? 되겠어?
네.
그리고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 절일 때 이 that은 없어도 됩니다. 어, 생략해서 쓸 수 있습니다. 생략해서 쓸 수 있어. 이걸 어떻게 기억하냐? 그, 그 유명한 노래가 하나 있는데
I believe I can just
어, 그 제목이 이거지? I believe I can fly. 이게 뭐야? 이것도 주어, 동사, 주어, 동사지?
몰라요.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야.
음.
그 몰라? I believe I can fly. 몰라?
아, 들어봤어요.
그 노래입니다. 접속사 생략하고 쓴 거야.
저대 대
어, that 생략하고 그냥 쓴 겁니다. 됐겠지?
영화 배경화면 아니에요.
음, 아주 유명한 노래야 이거. 유명한 노래야. 되겠지? 그 다음, The new uniforms have a simple but special design. 새로운 교복은 have 가지고 있대. A simple 단순한 단순한 거. But 하지만 special design 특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They are mostly white with a black and gray tie. 그들은 mostly 하면 뭐야?
거의.
어, 거의 대부분 하얗대. 뭐랑 함께? With a black and gray tie.
검은색과 회색빛 넥타이와
그렇지. 검은 거, 검은 거와 이 회색 타이와 함께 대부분 하얗다. 여기서 말하는 they는 뭐야? 주어가 they는 뭐야?
교복.
그렇지. The new uniform이겠지. 새로운 교복. The new jackets have two buttons instead of three buttons. 자, 그 새로운 재킷은 그 버튼 하면 이 단추지 여기서.
세 개의 버튼 대신, 단추 대신에 두 개의 버튼.
어. 그렇지. 세 개 버튼 대신에 두 개를 가지고 있다. Instead of 표현 알아두셔야 됩니다. Instead 하면은 대신에 이런 뜻이야. 대신에 instead. 그래갖고
Instead 따로 써야 아니면 of도 써야 돼요.
어, instead of 어쩌고 저쩌고. 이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원래 뭐가 와야겠어?
명사.
명사가 와야겠지? 그래서 이것 대신에 이런 표현이야.
아,
이것 대신에. 우리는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Instead of, 아, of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와야겠네. 그래서 이거 명사 대신에 세 버튼, 세 단추 대신에 두 개가 있다. That's because that is 땡땡 style. 뭐야?
네.
Latest style 이렇게 나와있지? Late 하면 늦다지? Latest 하면은 가장 늦은이니까 가장 최신의 이런 뜻입니다. 가장 최신의. 적으세요. 거기 빈칸에. That's because that is the latest style. 그렇지? 그래서 that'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that is 그것은 the latest style 가장 최신의 스타일이기 때문이다. 이런 문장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장, 그 다음 페이지.
This is very happy news for the students. 그것은 매우 행복한 뉴스다. 학생들을 위해서, 학생들에게는 이런 얘기지. 제희초. A student in his third year said this is great.
삼 학년.
어, 제희초 하고 a student 땡땡땡 이렇게 나왔어. 내가 계속 여러 번 얘기하는데 이게 아주 중요한 내용이야. 학생들이 계속 이거 우습게 보는데
삼 학년 조제이.
제이초 하고 쉼표 이렇게 나오고 어 student 어쩌고 저쩌고 나왔어. 그러면은 이 쉼표가 하는 일은 뭐야?
계속
이어서요.
어, 명사랑 명사 사이에, 이것도 명사지, 이것도 명사지. 명사랑 명사 사이에 쉼표 썼을 때는 얘 두 개가 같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제이초가 학생이고 학생이 제이초다 이런 얘기야. 되겠지? 그러니까 학생인 제이초가 in his third year, 삼 학년인 학생인, 삼 학년 학생인 제이초가 말했다.
이것은 훌륭하다.
어, 그렇지. 훌륭하다. I didn't really like the old fashion, old uniforms. 뭐래?
그리고 오래된 유니폼은 정말 싫다.
좀 쉬운 문장이지? 음, 오래된 유니폼은 정말 별로 안 좋았어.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 마음에 안 들었어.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서 오래된 것보다는 그 전의 교복을 얘기하는 거겠지? 전의 교복. 그리고 위에 문장에서 in his third grade 이 표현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잘 보면
그럼 이 학년은 third two로 바꾸는 거야.
second로 바꿔야겠지.
Second.
여기는 세 번째니까 두 번째 second. 우성아, in his third grade 이렇게 쓰면은, 자, 이것도 잘 보면은 이거 전치사지. 뒤에 명사가 오는 건데 이거 his 하면 소유격이지. 소유격이지. 그래서 그의 세 번째 학년에 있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야. 세 번째, 그의 세 번째 학년에 있는 학생. 그러니까 그 말이 즉 짧게 그냥 간단하게 하면은 삼 학년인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였지. 전치사 in을 써서 소유격 쓰고 third grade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 외우세요, 지금. 전치사 in 쓰고 음.
Year는 아, 아니네.
그러니까 삼 학년에 있는, 삼 학년 안에 있는 이런 얘기로 받아들이면 되겠지?
여기는 year인데. 음, 그, 어, 아, 같은 게 아니죠.
아, year이야? <laughs> Grade라고 써도 돼. Grade도 학년이라는 얘기야. 뭐야? 어, year. year 썼고 in his third year. 세 번째 학년에 있는. in 하면 뭐뭐 안에 이런 의미잖아. 그러니까 삼 학년 안에 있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겠어. 그래서 전치사 in을 쓴다는 거. 그 다음 빈칸에 일 번 들어갈 말 another 이지.
또 다른 학생은
어, another student, 또 다른 학생 유나최.
최윤.
음, first year지. 얘는 일 학년. Said 말했대. I can't wait to go to school in the new uniform.
빨리 새로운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고 싶다.
어, 가고 싶다 이런 얘기지. I can't wait. 나는 기다릴 수 없다 이런 얘기잖아. 난 기다릴 수 없어. 너무 기대가 된다 이런 얘기지.
네.
It will
Be
be loved라고 돼 있지. 자, 중요한 얘기.
여러분들.
중요한 얘기. 어디까지야?
아, 어,
기네. 보겠어. 보겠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Another student 이렇게 나왔지? 또 다른 학생, 또 다른 학생 유나최 일 학년이 말했대. I can't wait. 이, 이 표현, 이 굵게 나와 있는 거 확실하게 알아둬야겠지? 다 외우셔야 됩니다. I can't wait to go to school in the new uniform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아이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to the
어려 외울 필요도 없어. 나는 기다릴 수 없다 이런 얘기잖아. I can't wait to go.
그냥 학교에
To, 아, 이거 go 앞에 to 붙인 거. I can't wait to go. 나는 학교 가는 것을 기다릴 수 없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학교 가는 것을 기다릴 수 없어. It will be loved 이렇게 나왔지? 이거 아까 설명한 건데 it will 하고 be loved by everyone. 자, 그러면 이거는 아까 비동사, 여기도 역시 비동사지. 비동사에다가 love란 동사를 피피로 바꾼 형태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이 주어가 주어가 여기 이 나타내는 게 뭐야?
엄마
주어가 나타내는 거 뭐야?
교복.
그렇지, 교복 얘기하는 거지. 새로운 교복. 그것이 love 하면은 사랑하다잖아. 근데 be loved 비동사 뒤에 피피 썼어. 그럼 뭐야?
사랑.
사랑받는 거겠지. 대바 대바탕이라며 대바탕 대바탕. 사랑을 받는 거겠지, 주어가. 그래서 교복이 사랑받을 거야. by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문장이 되는 거야. 비동사 뒤에 피피 형태로. 되겠지? 여기까지 되겠지?
네. 어, 음,
자, 그 다음 대한 voice 다시. 제시카 고든, the new English teacher. 그 새로운 영어 선생님. What do you think about the teachers and the students? 뭘 물어보는 거야? 뭐래? What do you think?
The new design will 그건 안 되는데.
응? 어디?
The new design will go.
아, 이거 안 했구나. The new design will go on sale next week. 자, will go on next. 자, the new design Will go on sale. 자, go on 이 표현 알아둬야겠는데 go on. Go on 하면은 무슨 뜻이야?
가다?
가다, 계속하다 이런 의미야. Go on, go on. 이렇게 뭐 영화에서도 굉장히 자주 나와. 뭐 go on, go on 이러면은 계속해봐, 계속해 이런 의미야. 그래서 will go on sale. Sale 하면 여기서는 sale 그 한국말 그 sale 그 얘기가 아니라 판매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판매가 계속 될 것이다 이런 얘기겠지. Will go on이니까.
네.
그러니까 새로운 디자인이 will go on sale. 계속 판매가 될 것이야, 될 거야. Next week. 다음 주까지. 이런 얘기겠지. 다음 주까지 계속 판매가 될 거다. 자, 제시카 고든, the new English teacher. 새로운 영어 선생님이지. 새로운 영어 선생님, 제시카 고든. What do you think about the teachers and the students? 학생들과 선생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것도 검은 것만 딸랑 외울 필요 없이 자, 그냥 보면은 이 수업을 들으면 외우는 게 훨씬 수월할 거야. 좀 개념을 알고 하면은 뭐든 그 법칙이 있으니까. 칠판 봅시다. 칠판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일 단계. 이거 물어보는 문장이지? 의문문이지? 물어보는 얘기지? 어, 쉼표, 어, 쉼표래. 물음표가 있잖아. 물어보는 문장이지? 의문문 만들 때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주어 동사를 바꾸는 거야. 그렇지? 의문문 만들 때는 주어 동사 바꾼다고 우리 귀여운 중학교 일 학년 시절부터 열심히 배웠습니다. 의문문 만들 때 주어 동사 자리 바꾼다. 주어 동사 자리 바꾼다. 거기다가 플러스 구체적인 질문을 하기 위해서 앞에다가 의문사를 붙인다. 이런 내용이야. 이거 주어 동사 자리 바뀌었지? 그지? 의문문 만드니까 주어 동사 일단 자리 바꾼 거야. 그리고 지, 구, 뭐, 뭐, 질문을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맨 앞에다가 의문사 what을 갖다 붙인 거지. What 하면 떠올라는 거는 무엇, 무엇 이런 얘기지. 되겠지? 그럼 문장 만들 수 있겠지? 아, 의문문에다가 구체적으로 해주기 위해서 의문사 먼저 갖다 붙이고 what 주어 동사 잘 바꿔서 do you think 하고 이 뒤에 보세요. 칠판 보세요. About 전치사입니다.
새로운
About 전치사야. 그러니까 뭐뭐에 대해서 이런 의미지. About 뒤에 명사 써갖고 about the teachers and students.
선생님과 학생에 대해
선생님과 학생들에 대해서 무엇을 생각하냐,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얘기겠지.
어떻게 무엇을 생각하나?
무엇을 생각하냐, 무엇이 떠오르냐 이런 얘기잖아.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질문이 되는 겁니다. 되겠지?
그 다음 The teachers have been so warm and kind to me. 어우, 이것도 나오다니. So and kind to me. 자, 선생님들은 have been 이렇게 나왔어. Been도 역시 be동사를 피피 형태로 바꿔 쓴 겁니다.
현재 분사.
이것도 피피로 바꿔 쓴 거야, 이거. 그러면 아까 거랑 착각하면 안 돼. 아까는 be동사 뒤에 피피를 쓴 거였어. 이번엔 뭐야? have 뒤에 피피 쓴 거야. have 뒤에 피피 쓴 거. have 뒤에 피피 쓴 거에 대해서는 사실 내가 전문가인데, 이 내가 현재 완료란 말을 굉장히 싫어해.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아니야, 이거. 현재 완료 아닙니다. 지금 그거 따지려면은 지금은 시간이 없어. 이 전문가야. 나중에 수업 시간에 해주겠어.
경험인가?
이 현재 완료라고 하- 현재 완료라고 가르치긴 해. 근데 그거 아니야. 절대 그렇게 외우면 안 돼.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좀 헷갈려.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 have, have 피피, have 피피 쓰면은 어 뭐뭐를 해왔다라고 생각하면 돼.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하고 있다. 그 일단 그렇게 받아들이자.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설명하려면 한 시간은 해야 돼. 이, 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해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the teachers, 만약에 과거 동사를 써갖고 was 이거랑 구분을 하면 돼. The teachers were, were 복수로 바꿔서 아, teachers were so warm 이러면은 선생님들은 너무 따뜻했다 이런 의미지. 과거에 따뜻했다 이런 의미잖아. 근데 그럼 그 말이 뭐야? 현재는 아니다 이런 얘기야. 과거에 따뜻했어.
아, 지금
지금은 아니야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 지금까지 따뜻해오고 있는 거잖아.
지금은 아, 과거 현재 반복.
어. 그렇지. 과거도 따뜻했고 지금도 따뜻해. 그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have been, have 피피를 쓰는 거야. have 피피. 갖고 have 뒤에 been 써갖고 so warm and kind to me. 나한테 너무 따뜻하고 친절하게 해왔다 이런 얘기지. 과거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 이런 얘기야. 그냥 단순히 과거 동사 쓰는 경우랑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냥 과거 쓰면은 과거에만 그랬다, 과거에는 그랬다 이런 얘기지만 이거 have 피피를 썼을 때는 지금도 그렇다, 과거에도 그랬고 이런 얘기입니다.
The students are noisy sometimes, but they are great kids. 학생들은 are noisy, 시끄러워. Sometimes, 가끔씩, 가끔씩 시끄러워. But, 하지만 they are great kids. 아이들은 훌륭하다. 그들은 훌륭한 학생이다. 이런 얘기지. I love teaching them. 나는 그들 가르치는 것을 좋아한다. 그 전에 I love 이렇게 나오고 teaching 이렇게 나왔지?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은 이 love 동사지. 이거 주어일 거고 주어 동사 썼지. 근데 이거는 teach에다가 이번엔 ing 붙인 거야. 이 자리는 뭐야? 얘 무슨 자리야?
목적어?
그렇지. 목적어 자리야. 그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수 있는 거는 명사밖에 없으니까 얘도 명사 구야. 우리 to부정사 공부했었지? to부정사랑 마찬가지로 얘도 원래 이름은 동명사지만 명사 구야. 얘도 명사 구야. 해석을 똑같이 어떻게 하면 되겠어? to부정사 해석 어떻게 했어?
뭐뭐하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했지. 명사 구일 때. 명사 구일 때. 이것도 똑같아.
뭐뭐하는 가르치는
어, 가르치다가 아니라 아이들, 그들을 가르치는 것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들 가르치는 것을 사랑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겁니다.
음.
되겠지? 이것도 명사 구라는 거 반드시 알아두세요. 좀만 쉬었다가 하겠습니다.